자, 11월 22일, 11월 20일 시초가 매매. 오늘 인벤티지랩, 가온전선, 자, 한일단조 이렇게 오전 8시 58분, 59분 이렇게 찝어 놨고요. 자, 이 세 종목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날짜 찍히는 거 확인시켜 드리고, 자, 스크린샷 아니라는 거 확인시켜 드립니다. 자, 잠시 후에 어떻게 되는지 결과 보겠습니다. 우리 한일단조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실장입니다. 자, 한일단조 관련해 가지고 오늘 좀 영상을 좀 찍어 보도록 할 텐데요. 지금 굉장히 지금 세상이 어지럽습니다. 지금 세상이 어지럽고 이렇게 방산 테마주가 이렇게 급등을 하고 급등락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 이 상황 자체가 지금 세상이 얼마나 지금 어지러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알려주는 것 같은데, 오늘 같은 경우에도 24% 급등을 하면서 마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방산주들이 뜬다라는 것 자체가 지금 뭐 세상에 굉장히 싸움이 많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오늘은 또 왜 이렇게 방산주가 이렇게 급등을 했습니까? 자, 이거죠. 자, 러시아 핵 교리 개정. 자, 핵 보유국 지원받은 이제 비핵 보유국한테도 자, 핵을 사용할 수 있다. 자, 이렇게 말을 하면서, 자, 이 인간만 어떻게 좀 어떻게 됐으면은 우리 세계가 좀 평화로울 수 있을 것 같은데 도대체 왜 이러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어쨌든 지금 자꾸 이 3차 세계대전 이런 얘기 나오면서 막 중동도 지금 중동끼리 난리고, 하여튼 여기저기서 지금 뭐 무기를 보내니 마니 뭐 참전을 하니 마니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지금 어쨌든 위에 북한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옆에 중국도 있고 모든 접경을 마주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뭔가 좀 대비를 하고 안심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 때문에 이 테마주들이 굉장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크게 급등했다가 급락했다가 다시 급등을 하는 이 상황에서 앞에 매물이 아직 여전히 많이 쌓여 있는 상황이죠. 자, 근데 이런 테마주들은, 자, 지금 얘는 시총이 지금 1,000억이에요. 1,000억. 시총이 1,000억이어가지고 굉장히 가볍습니다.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급등도 쉽지만은 급락도 쉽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하실 때 분명히 여기 위에 물려 계신 분들이 계실 거란 말이에요. 물려 계신 분들이 계실 텐데 이게 이런 식으로 한번 반등을 했다고 해서 당연히 이 위를 뚫고 이렇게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아니라는 생각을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를 들어서 여기에 내가 비중이 세게 물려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상승, 단기 급반등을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비중을 줄일 수 있는 그런 타점, 자, 이 타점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가지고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여기까지 올지 아니면 온 다음에 떨어질지 아니면 돌파를 할지 이건 아무도 모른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보고 있는 이 수급, 이거를 계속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제가 가지고 있는 이 검색기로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이 정보를 공유를 드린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리고 얘는 지금 갭 상승으로 뛰어, 자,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갭 상승으로 이렇게 크게 뛰었단 말이에요. 자, 갭 상승을 한다는 얘기는 뭐예요? 언젠가 다시 이 갭을 메꾸기 위해서 다시 내려올 여력이 얼마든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까지 다 감안을 해가지고 종합적으로 우리가 분석을 해서 실시간으로 매일매일 대응을 할 준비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뭐 신규로 좀 가벼운 종목이니까 좀 단기적으로 보실 분들이나 아니면 지금 물려 계신 분들, 아니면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 지금 목표가가 필요하신 분들, 자, 그분들은 반드시 여러분들이 010-5745-8984번으로 자, 단조라고 두 글자 여러분이 남겨주셔야 제가 각각의, 자, 여러분들 각각의 포지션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포지션에 따라서 어떠한 매수가, 그 다음에 매도가 이런 것들을 다 분할로 1차부터 3차까지 분할로 제시를 해 드릴 거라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제일 좋은 거. 자, 제일 좋은 건 뭐다? 자, 이 한일단조 LIVE 텔레그램 방이 있어요. 텔레그램 방이 있는데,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정보도 공유 받으시고 그냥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가격대 쏴드리는 대로 여러분들이 그대로 그냥 따라 하시는 거. 자, 따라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돼. 그래서 010-5745-8984번으로 여러분들이 단조라고 두 글자 전송을 해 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입장을 하시든지 아니면은 나는 입장을 해봐자 실시간으로 대응이 안 되는 사람입니다 라고 생각이 되시면은 그냥 자료를 받으셔가지고 여러분들 거기에 가격대 다 제시를 해 드릴 거예요. 제시를 해 드릴 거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걸어 놓으시면 된다. 그대로 기간 예약으로 걸어 놓으시든 아니면은 스스로 하시든지 여러분들 뜻대로 하시면 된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있잖아요. 지금 여러분들 지금 시장이 굉장히 힘들잖아. 굉장히 시장이 힘든데, 자, 돈이라는 게 이 한정돼 있어요. 한정된 돈이 어떤 그날 그날의 주도 섹터로 흘러 들어간다라는, 나머지 섹터들은 다 소외받고 있어요. 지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섹터, 어떤 섹터가 지금 돈이 몰리고 있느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자료를 지지난주에, 자, 트럼프 당선되고 나서 지금 계속해서 트럼프 당선 이슈에 대해서 주도 섹터가 지금 시장을 주도하고 있잖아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걸 반드시 여러분들이 한꺼번에 숙지를 하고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은 항상 이 시기라는 게 있어. 주식은 이 시기라는 게 있는데 큰 이벤트가 있잖아요. 큰 이벤트가 있으면은 여기에 관련된 주도 섹터가 반드시 여러 개 생긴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는 이 안에서 놀아야 돼. 아시겠죠? 그래서 한국 증시에 어떤 섹터에 수혜를 끼칠지, 어떤 섹터에는 악재를 끼칠지 그런 거. 그 다음에 수혜주를 총 정리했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종목, 자, 종목들, 환율 급등, 지금 강달러 또 이거에 이슈가 있는데 그런 거 수혜주, 그 다음에 트럼프 수혜주가 굉장히 많은데 이미 너무 많이 오른 것들 말고 이제 시작하는 애들, 그 다음에 올랐지만은 자리가 좋아가지고 얘가 만약에 조정을 받는다 그럼 무조건 공략해야 되는 애들, 자, 이런 거 전부 다 싹 다 제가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간 없으신 분들은 자, 010-5745-8984번으로 자, 자료라고 두 글자, 자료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이것도 순차적으로 일괄적으로 다 공유를 해드린다라는 점 제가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개별 종목 하나하나에 지금 집중하시는 것도 좋지만은, 자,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이 계좌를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계좌를 불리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떠한 이 큰 숲을 볼 줄 알아야 돼. 숲을 보고 이 안에서 놀아야 돼요. 여러분들은 주도주 가지고 매매를 해야 된다. 그리고 이렇게 좀 약간 위험하고 좀 리스크가 있는 종목들, 변동성이 심한 종목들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 단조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자료를 보내드리거나 아니면은 입장을 시켜드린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자, 남들보다 빠르게 움직여야 돼요. 빠르게 움직여야 돼요. 빠르게 정보를 가져가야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먼저 정보를 확보해야 압도적으로 우위를 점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이 대응 자료는 실시간으로 업데이트가 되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거 이 가격대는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매일매일 주가가 변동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실시간으로 변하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항상 최신의 정보로 드린다라는 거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은 어쨌든 이러한 뭐 계약 일정 정보 이런 거는 나중에 중요하니까 자, 12월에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계속해서 가지고 매매를 하신다 싶으신 분들은 그때 보내주셔도 되지만은 어쨌든 여러분들이 지금 주주시라면은 결국에는 다 받아 놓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그래서 010-5745-8984번으로 자, 단조라고 두 글자, 자, 단조 두 글자 남겨주셔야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자, 우리 PC로 보시는 분들, 자, PC로 보시는 분들은 자, 지금, 자, 여러분들 지금 하셔야 돼요. 지금. 자, 이따가 여러분들 이따가 하면은 귀찮고 자, 까먹어서 절대 안 하신다. 자, 지금 5745-8984번으로 자, 단조라고 보내주시고요. 자, 우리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자, 이런 식으로 영상 제목 밑에요. 제목 밑에 이렇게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 자, 더보기가 있는데 요거를 딱 클릭을 하시면 자, 이런 식으로 설명이 나오죠. 설명이 나오는데 요 밑에 요 노란색이에요. 노란색. 자, 노란색 요거 링크 클릭 딱 하시면은 그냥 바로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이 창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아주 간편하게 여러분들이 이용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고, 자, 기본적으로 이 위에 그 다음에 요 밑에 큰 지지와 저항이 있는데 이거는 어쨌든 이 안에서 이탈하거나 돌파를 하지 못하면 이 안에서 박스권으로 굉장히 급격하게 왔다 갔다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제가 이 타점을 제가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매일매일 잡아 드릴 거기 때문에 반드시 단조라고 두 글자 보내주셔야 여러분들이 원활하게 단기적으로든 중장기적으로든 도와드릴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 자, 우리가 영상 인트로 맨 앞에 처음에 제가 한 20초 정도 매번 제 영상에는 자, 인트로로 시초가 매매, 자, 시초가 매매 하는 거 여러분들한테 매일매일, 자, 매일 수익 낼 수 있다는 걸 제가 인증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영상 후반부에 그날 어떤 종목을 했었는지, 그 다음에 이 결과가 어땠는지 제가 편집해가지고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어떤 종목들을 매일매일 제가 추천드렸고 결과가 어땠는지, 진짜로 매일 수익이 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 개인 채널에다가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확인하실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한 몇 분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들 솔직히 한 1.5배속에서 한 2배속 정도로 여러분들이 들으시면 딱 진짜 몇 분밖에 안 돼요. 자, 이거 여러분들이 확인하고 가시면은 혹시 내가 매일 수익을 내는 것에 관심이 있다, 시초가 매매에 관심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자, 무슨 추천하고 나서 막 스캘핑식으로 내가 살려고 하니까 그때는 이미 떨어져 있고 이런 말도 안 되는 거지 같은 매매 이런 거 아닙니다. 아시겠죠? 자, 딱 여러분들이 욕심만 부리지 않으면은 자, 매일매일 자, 분할 매도로 제가 딱 2개에서 3개 종목 압축해 드리니까 이 부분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보시고, 자, 그냥 보시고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판단하시고 이렇게 시초가 매매 진행하는 LIVE 텔레그램 방이 있습니다. 자, 시초가 매매 방이 따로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초가 매매를 하실 분들은 자, 참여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된다라는 거 미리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 자, 오늘도 여러분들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자, 우리 좋아요, 자, 좋아요만 한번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인벤티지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벤티지랩. 자, 오늘 자, 시가 3% 시작해가지고 고가 24%까지 자, 21% 수익 구간, 대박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자, 현재 시각은 분봉상 보여드리면 자, 현재 10시 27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한일단조 보겠습니다. 한일단조 자, 8%, 자, 8% 시작해가지고 21%, 약 13% 정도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 가온전선 보겠습니다. 가온전선. 자, 5% 시작해가지고 16%, 약 10%에서 11% 정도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자, 오늘도 딱 세 종목 드려가지고 깔끔하게 다 대박 수익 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수익 낼 수 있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이거 계속해서 제 개인 채널에다가 인증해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11월 계속해서 지금 10월에 이어서 11월도 계속해서 누적해서 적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20일 이렇게 세 종목 이렇게 결과 이렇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만들어 드렸고, 자, 여러분들이 욕심 부리지 않고, 자, 유료방은 당연히 타점을 잡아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욕심 부리지 않고 분할 매도로 다 대응을 한다라고 한다면, 자, 매일 수익을 여러분들이 만족할 정도로 낼 수 있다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내역들을 어디에서 다 확인을 하느냐, 제 개인 채널에서 하게 되는데요. 자, 제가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해서 제 개인 채널, 자, 푸근한 주식, 푸근한 정실장 이렇게 해가지고 개인 채널에 계속해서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하는 거, 자, 라이브로, 다 생 라이브로 그 시간에 찍어가지고 추천드리는 거, 그 다음에 결과 확인하는 거 오전장에 이거 다 편집해가지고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못 믿겠으면은 오셔가지고 확인하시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가시는 방법, 자, 이렇게 영상 밑에 보면은 자, 폰이나 PC나 다 마찬가지예요. 자, 더보기 이거 있어요. 더보기.
더보기 이거 있는데 이거 클릭하시면은 자, 형형색색 이거 신호등인지 뭐 사탕인지 나옵니다. 자, 여기서 세 번째 초록색이요. 초록색. 자, 여기에 링크를 다 걸어놨으니까는 여기에 입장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모르시는 분들 계실까봐 말씀드리는데, 자, 요거 딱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은 저 요 파란색이요. 파란색. 요 파란색 여러분들 PC로 신청하실 수 있는 뭐 모바일도 되고 PC도 되는 이 파란색 클릭을 딱 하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정실장에게 원하시는 서비스 체크하실 수 있고 여러분들이 받으실 수 있는 이 연락처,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궁금하신 종목 아니면 진단을 받아야 될 종목이 있다라고 하시는 거 있으시면은 여기다 적어주시면은 제가 영상 컨텐츠로 제 개인 채널에다가 다 이렇게 올려드리니까 여러분들 많이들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자, 매일매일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 제가 다 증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다 인증을 해드리고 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지금 시장이 좀 어려울 때 굉장히 좀 어떤 주식 투자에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매일 제가 종목을 딱 압축해 드리면은 자, 이걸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것에 관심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010-5745-8984번으로 자, 참여라고 두 글자, 참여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거는 절대 뭐 강요도 아니고 그냥 여러분들이 보고 여러분들이 보시고 판단하시면 된다. 여러분들이 보시고 판단하셨을 때 이거는 기회다라는 생각이 드시면 문자로 딱 두 글자예요. 자, 참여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바로 동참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자, 매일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저는 계속해서 끝까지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저 믿고 함께 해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